어디 있었던가? 저 피라미드 안에 비워놨더니, 예, 그 안에 있었죠? 아, 이 깜짝아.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였나? 이렇게 하고, 아, 그렇죠? 침대. 좋았어. 침대. 침대를 어디다 둘까? 2층에서 자볼까? 아니지. 맨날 잘라고 저기까지 가는 건 좀 그렇죠? 여기서 잘까? <laughs> 좋았어. 여기서. 아, 밤에만 잘 수 있다고? <laughs> 그런 게 어딨냐? 저 이번 편은 완전 그냥 집 만드는데, 예. 모든 시간을 보냈네요. 예. 이제는 이렇게 집을 만들었으니까 여기를 베이스 캠프로 해서 이제 멀리까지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낮에는 뭐 이렇게 바로 가도 되고. 그럼 여기도 입구를 만들어야 될까? 유리가 너무 많은데? 좋았어. 저기도 문을 만들죠. 짠. 유리, 유리. 일단 공간을 만들어야 되고, 저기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거 아니야. 유리를 진짜로 많이 만들긴 많이 만들었네. 짠, 짠. 이거 어디까지 해야 되지? 올라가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자, 이 정도까지? 이것도 굉장히 또 일이 커진다. <laughs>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
우와! 자, 또 일이 또 과해지기 전에 적당한 선에서 짠. 자, 여기까지 하고 여기를 막아주고. 안 돼. 자, 너무 답답하다. 아무리 유리하지만. 이거 뭐야? 여기 위에 있으면 안 돼? 그러면은 또, 아, 이 계단, 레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하면 뭐 날아오지 않는 이상은 대충 되겠죠? 자, 주변에다가 좀 장식을 좀 해놓고 환하게. 자, 이제는 이제 밤이 기다려지네요. 예. 짠. 자, 그래요. 예. 집 짓는 거는 이걸로 일단 오늘은 이것까지만 하고 밤이 오는 것까지 한번 보고요. 예. 짠. 짠. 자, 이렇게 해가 뜨고 지는 거를, 예, 집안에서 침대가 계단 밑이네.
아, 멋있죠? 예, 이렇게 집에서 바라보고 싶었어. 좋았어요. 예, 일단은 아주 멋지진 않지만 제가 원하는 대로 일단 됐습니다. 우리 강아지, 달이 또 떠오르고, 이렇게 밖에서 보는 것도 괜찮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애들이 여기로 오면 또 구경하는 재미도 있죠. 이렇게 해야 여기가 길인 줄 알겠다. 자, 이거 다이렉트로, 예, 갈 수 있는 길도 마련해 놨습니다. 짠! 어두워. 예, 형태가 <laughs> 야, 대단한데? 저기는 우리 고향 섬은 꽤 작죠? 예, 저만큼밖에 안 돼. 자, 여기도 이제 만들다가 말았는데. 오우. 가보니까 저쪽 뒤쪽에, 예, 아주 독특한 모양의 그런 뭐라고 그러지? 절벽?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일단 내려가가지고 잠을 잔 다음에 거기를 한번 보고, 예, 이번 플레이를 끝내도록 하죠. 좋아서 집을 다 <laughs> 만들었는데 집이야 저게. 자, 용도, 예, 처음 가졌던 생각, 예, 전망이 좋은 곳까지는 좋은데요. 예, 별로 그렇게 멋지지 않네. 다음에 또 집을 또 만들어야겠어요. 자자, 한숨 자자. 짠. 자, 이렇게 눈 뜨고 일어나니까 또 배고픈다?
자, 좋아요. 예. 자, 이제는 미지의 그런 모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저쪽 가봐야겠어요. 예, 거기 한번 산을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지금 투구가 좀 이제 많이 달았네. 부츠도 그렇고. 자, 이쪽은 원래 여기 다 모래였는데 제가 유리 만든다고 다 캐가지고 캔 다음에 흙으로 덮었더니, 예, 풀밭이 됐네요. 어? 썩은 고기? 아씨. 저기 보세요. 예. 되게 독특하게 생겼죠? 자, 저기까지 한번, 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궁금해서 못 참겠어. 헤엄쳐 가자. 저 뒤에도, 예, 이상한 섬이 있죠? 나의 공중 도로를, 예, 이쪽으로 연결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야, 여기는 완전히 노천광산이네. 노천광산. 자, 어디로 올라가지? 좋았어. 자, 자. 독특하죠? 예. 공중에 떠 있어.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나? 저 위에 눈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돼지들이 살고 있고. 자갈? 자갈 뭐 상관없지. 아, 이런. 오. 야, 씨. 캐야겠다, 이거. 오, 떨어져. 눈인가봐, 눈. 오. 떨어지면 죽겠죠, 여기서? 잘못해서.
오, 정상까지 왔네요. 예. 야, 저기가 완전히 모래산이구나. 예. 근데 어떻게 내려가냐 이거? 오, 어이구, 어이구. 오, 으차. 야, 야, 오, 씨. 이런, 이런. 길을 잘못 들었다. 물에 빠지면 죽나? 퐁당 다이빙, 예. 여기로 올라가 봐야겠다. 야, 야, 야. 야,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까야 되잖아. 자, 무슨 새로운 세상이 있으려나? 또 바다네요. 예. 짠, 짠. 오. 어? 저기에 또, 저기는 좀 새로운 그런 곳인데? 자, 일단 내려가자. 아, 그 나침반이랑 그런 거, 지도 뭐 그런 걸 만들어야 되겠어요. 예, 이거 어딘지 몰라가지고. 야, 돼지들아, 니들이 여기서 어떻게 살고 있냐? 오, 저쪽 방향이었죠? 저 동굴도 있고. 아, 일단 집으로 가자. 보트를 타고 올까? 아.
저기는 완전히 좀 색다를 것 같은데? 아, 여기 저기 모래산에서 저쪽 방향이구나. 보트를 타가지고 저기로. 짠, 짠. 자, 일단 예. 익숙한 곳까지. 일단 저 산들 위로는 한번 가봤죠? 예. 공중에 떠 있는 곳까지는 못 가봤는데. 지금 저기 건너편에 있는 거지? 배를 타고 가보자. 배를 타고. 자, 제가 만들어 놓은 공중 도로가 보이고요. 배가 무슨 소리야? 낮인데? 스테이크. 좋았어. 근데 막혀있잖아, 길이. 길을 좀 뚫어줘야겠다. 뭐 이런 거야 뭐 다시 만들면 되니까. 자, 얘로. 배 운전하기가 쉽지가 않아. 자, 이렇게 배를 항구에 대는 거를 도선사라고 그러죠? 도선사. 좋았어, 좋았어. 어두워진다. 밤에 새로운 여행을 하긴 좀 부담스러운데?
일단 자고 오죠, 그러면. 아니다, 다음에 해야겠다. 아, 이번에 너무 많이 했다. 좋습니다. 다음에 가야 될 곳은, 예, 건너편 섬이에요. 오, 이게, 이렇게. 아, 여기다가 정박을 해두자. 그럼 되지. 여긴 다시 막고. 아, 자갈 안 돼. 자, 일을 너무 많이 했네요. 예. 저 거대한 유리 건축물. 집에 가서 끝내자. 자, 좋습니다. 예. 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일단 이거 다 했으니까 이제는 땅도 파고 멀리도 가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죠. 자, 어두워지니까 저기 나의 테라스에 가서 해와 달을 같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예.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